라운딩하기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 시간에는 파크골프 명인 열전 첫 번째 시간으로서 저희 협회에서 혁혁한 그런 스코어를 유지하고 계신 김희열 선생님의 그 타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김 선생님께서는 보통 그 36홀 우승자가 110타 전후인데 비해서 105타라고 하는 경이적인 그러한 스코어를 계속 유지하고 계셔서 모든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특별히 부탁을 해서 저에게 그 팁을 가르쳐 주는 그런 라운딩을 하기로 했고, 시간을 내 주셔서 오늘 그 라운딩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
아유,
정확하게 갖다 놓으시네.
아이고, 부드럽게.
야,
나이스 샷.
저도 힘을 아주 빼는 만큼 뺐습니다. 아, 참 부드러워요, 그죠?
네. 예, 잘하셨습니다. 저는 여기서 딱 공을 놓고 딱 봤을 때, 아, 요 정도, 한 1m 정도, 1m 50 앞쪽에 있는 이 목표를 겨냥해서 이 목표를 보고 빈스윙을 한 후에 집중해가지고 홀컵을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요거만 쳐다보고 치는 겁니다. 그 방향에 가면 정확히 그 방향 쪽으로 갑니다.
안전하게.
잘하셨어요. Good shot. 그리고 저 벙커 뒤, 아, 벙커가 아니라 저 홀컵 뒤가 짧아요. 한 2m 뿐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세게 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
아, good shot.
아주 부드러워요. 어?
엄청 부드럽게.
엄청 부드럽게 치시니까.
지금 이걸 잘 치셨어요.
반 정도 반.
아, 자.
조금 뒤로 가서 짧았어요.
아, 괜찮습니다.
그래도 뭐 세컨 하는 데는
그냥 해보셨어?
공, 그 밑에.
떨어졌다.
무리를 않고 치시니까, 응?
예. 잘 치셨어요. <laughs> 이게 두 가지 치는 방법이 있어요. 하나는 벙커 전까지만 갖다가 놓고 거기서 세컨을 붙여서 3타 내지 4타를 치느냐.
아하. 아하.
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쭉 좀 멀리 멀리 쳐가지고 벙커를 지나가지고 치느냐.
벙커를 지나가지고, 아,
그거는 본인이 선택해야 돼요. 본인이 선택해가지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.
본인 선택. 우리 선생님, 그래, 대략, 대체로 어떻게 치세요?
저는 좀 진하게 치려고 노력하죠.
아, 진하게 치려고?
그래서 요것도 힘을 들이는 것보다는 백스윙을 여기까지 해요.
아, 4분의 3 스윙 정도 하는구나.
예, 백스윙을 좀 크게 해가지고 치는 그런,
아, 좋아요.
이 파크 골프장 중에서 제일 짧은 홀이거든요.
예.
그리고 저 뒤가 그 언덕이 있지만 그 그린을 넘어가면 다음 샷하기가 그 상당히 골치 아픈 곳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짧게 짧게 치는데 아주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저 한 5, 6m 지점을 향해서 그냥 툭 약간 건든다 하는 식으로만 칩니다. 이런 식으로. 예. 그래가지고 세컨을 노려야지 여기서는 가깝게 붙이면 좋지요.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죠. <laughs> 예.
지난번에 홀인원 하신 데는 어딥니까?
A8번이요.
아, 이 8번 이거 어려운 데인데.
아, 예, 좀 근데 <laughs> 어떻게 운 좋게.
아, 우리 선생님 제 볼 좀 치워주시랍니까? 제 볼만. 한 두 개 다 치워야 되겠다.
아니, 제가 오나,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2타로 집어넣겠다는 것보다는 약간 오른쪽에 붙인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거리만 맞춰가지고 칩니다. 이런 식으로. 별로 가면 왼쪽으로 많이 돌거든요. 그래서 제 목표는 이제 요 정도 돌가지고 거기서 보고 제2 목표를 통과하겠죠.
아, 대단합니다. 제1목표하고 제2목표를
예.
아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
그거 잘 치셨어요. 네. 여기도 이제 요 정도를 겨냥해가지고 거리는 백스윙 크기로 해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치면 들어갑니다.
대단합니다.
그래서
치고 이제, 아, 멋있게 나갔습니다. 대단합니다.
와, 옆에 갖다 놓으셨어요.
<laughs> 예, 옆에 붙었어요.
아이고, 대단하시다.
예, 교수님도 아주 가볍게. 근데 교수님은 런이 길어서. 예, 홀컵은 그냥 참고적으로 보고.
그러니까요.
예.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홀컵도 안 보고 요걸로만 통과하면 돼요. 예. 그래서 이제 뒤에서 보고 인싱 한번 하고.
아, 아이고, 예. 그렇죠.
괜찮다.
야, 이거 대단하다. 지금 완전히 뭐, 두 번에 들어가시 생겼습니다.
와, 사이로 빠지네. 맞는 줄 알았어.
대단합니다.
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여기를 봅니다. 그래서 저 멀리 한번 보고 딱 한 다음에 거기서 끝까지 공에 집중해 가지고 공을 올려놓고 뒤에 가서 공하고 저게 라인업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뒤에서 공을 공 뒤에 놓고 그립을 잡은 다음에 자세를 완료한 게 셋업이라고. 셋업이 완료된 후에
아주 부드럽죠? 그죠? 아주 부드러워.
이렇게
안 들으셔요.
그러니까.
부드럽게 치는 게 관건이에요.
약간 넘었다만. 잘 치셨다.
예. 정말로 힘 하나도 안 들어요.
그러니까.
예, 예, 맞아요. 이 스윙 가지고 이걸 한번, 예, 잘 치셨어요. 잘 치셨어요. 조금 셀 수도 있지만 괜찮아요. 잘 갔습니다. 제게 나갔네. <laughs> 세서.
아, 이건 세요.
이건 쎄. 이분이 치는 그 포인트는 대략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우리가 그 티샷을 할 때 제1 목표점과 제2 목표점을 세운다는 것. 제1 목표점은 그 teeing ground에서 1m 전방에 그 거리를 칠 방향을 보고, 제2 목표는 우리가 퍼팅하는 깃대, 그것이 제2의 목표를 두고 친다, 이렇게 그 설명을 하셨고, 두 번째는 이 그립을 잡을 때 어떻게 잡느냐 하는데, 이분은 가능하면은 가볍게 잡아라 라고 하는 것이 이분의 그 설명이었고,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10이라고 볼 때 어느 정도의 그 악력으로 잡느냐 라고 했을 때 이분은 대략 5 내지 6 정도의 악력으로 그 그립을 잡는다, 이렇게 그 설명을 하셨습니다.